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불금입니다. 벌써 어, 월요일날 이사했는데 벌써 금요일이에요. 시간도 참 빨리 갑니다. 어, 정리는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났어요. 다 끝났고 어, 싱크대도 했고 식탁도 들어왔고 이제 어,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돼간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응원 문자를 많이 주셔서 어, 굉장히 감사해요. 그리고 어제 화분들도 다 이제 포장해서 나갔고, 오늘은 해광요. 어, 요 아이는 봉봉이가 서비스를 해드리는 아이들이죠. 구, 그 다음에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어, 여섯 개에 보통 이만 사천 원에 해드리는데 요 여름 버전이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오늘 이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해광요죠. 어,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오, 그 다음에 십이 되는 아이. 키는 어, 십육은 살짝, 어, 십오 점 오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두 세트 남았어요. 할인 행사 해드렸을 때, 어, 많이들 가져가셨는데 현재 지금 딱 두 세트 남아 있습니다. 주황색, 보라색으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오늘 삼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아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살짝, 아, 타원형입니다. 십구, 그 다음에 폭은 십칠, 어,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착한 아이예요. 이 아이도 두 세트 있습니다. 어, 세트 구성 십만 원이죠. 이 아이 여름 버전 오늘 오만 원까지. 어, 한 세트는 요 모양 하나가 좀 틀려요. 그러니까 만약에 두 분 들어오시면, 어, 한 분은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세트 이 아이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만 원짜리 해광요. 사이즈는 십삼, 어, 내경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투 플러스 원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아이 얹어서, 어, 약간 B품 섞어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어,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 내경 사이즈 십오 보시면 되고 키는 이십일 점 오, 이십이도 나오는 아이. 어, 내경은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세트 구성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여기는, 어, 덤으로 갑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덤 하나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십이만 원이죠. 오늘 세트 구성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십구, 그 다음에 키는 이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낱개로 갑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는, 어, 육 번, 칠 번 이렇게 해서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사각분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사각분 사이즈 십삼, 그리고 키는, 어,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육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여기는 덤으로 갑니다. 약간, 어, 이렇게 세 개. 약간 B품 섞여서 갑니다. 덤은 어쩔 수 없어요. 어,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은, 어, 많이 안 좋진 않고 살짝 그런 아이들 하나씩 얹어드립니다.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만 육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새 아이. 어, 말소리가 조금 울릴 거예요. 이렇게, 어, 공간이 넓다 보니까 상가라 말소리가 좀 울리기는 하는데 아마 점차 그것도 잡혀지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사만 팔천 원입니다. 새 아이죠. 사만 팔천 원에 이 아이도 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덤으로 가는데 덤은, 어, 랜덤으로 갈게요. 요 꽃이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많이 나오질 않아서, 어, 덤, 덤은 랜덤으로, 어, 꽃 색깔 말씀해 주시면 그 꽃 색깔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세트 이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 어, 다 하면 육만 사천 원이죠. 오늘은 사만 팔천 원에 한 개 덤으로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입니다. 어, 십일, 그 다음, 아니다. 십사, 그 다음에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두 개 하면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이죠. 맞지요? 이만 사천 원씩 사만 팔천 원 맞습니다. 사만 팔천 원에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도 덤으로 가는데 이 아이는 같은 아이 드릴게요. 같은 아이인데, 어, 약간 B급이 섞여서 갈 겁니다. B급이 섞여서, 어, 세 아이 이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에 하면 칠만 얼마가요? 사, 팔, 십이, 칠만 이천 원이죠. 다 합치면 오늘은 사만 팔천 원에 한 아이, 어, 덤으로 드리는데 약간 상처 있는 아이가 얹어서 갑니다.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엔 삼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반갑지요? 이 아이도 참 귀한 아이였었는데, 어, 십오, 그 다음에 이십일 되는 아이, 요즘 사이즈 딱 적당한 그런 사이즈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육만 팔천 원. 이 아이는 육만 팔천 원에 올려드리면서 여기도 덤이 갑니다. 같은 아이로 드릴 거예요. 같은 아이로 드릴 건데, 어, 약간 다리가 흔들리거나 아직 봉봉이가 선별 작업을 못했어요. 이사하느냐 바빠서 선별 작업을 못했는데 덤이 가는 아이들은 약간 다리가 이렇게 조금 어 근데 흙 담으면 괜찮아요. 흙 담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뭐라 그러죠? 수평이 안 맞아서 약간 흔들거리는 아이들이나 기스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로 우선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세트 요 아이도 세 개 하면 얼마인가요? 삼만 사천 원 곱하기 십만 이천 원이죠. 오늘 이 아이는 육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단지분입니다. 꿀단지요? 아니요. 복, 복, 복단지입니다. 복단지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십구 되는 아이, 가을 버전 어, 복단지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에 책정돼서 들어오셨습니다. 세트 구성 팔만 원이죠. 어, 이 아이는 수량이 몇 개 안 돼요. 수량이 몇 개 안 되는 대신 어, 할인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아이는 만 원 할인해서 칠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봉봉이가 하나 더 드리는데 뭘 드리느냐, 이 아이 하나 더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 사장님이 선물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여기다가 봉봉이가 하나 얹어서 어, 칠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 이 아이는 낱개로 가겠습니다. 육 번, 칠 번 이렇게 가는데 어, 모양이 다 조금씩 틀려요. 이게 여섯 점인가 둘, 넷, 여섯 점 들어왔는데 모양이 다 틀려요. 보라색 모양도 다 틀리고 어, 주황색 모양도 다 틀리고. 그래서 이 아이는 봉봉이가 사진으로 전송해서 이 아이 나가면 사진으로 전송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칠, 내경 사이즈 십칠, 어, 십팔까지 보셔도 돼요. 그리고 키는 이십이, 이십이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육 번, 칠 번 가격은 육만 원인데 이 아이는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에 육 번, 칠 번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십. 그 다음에 키는 이십오 점 오. 그냥 넉넉한 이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그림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번호 붙이고서 어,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팔 번, 구 번. 요 아이도 어, 만 원 할인해서, 어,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육만 원짜리가 굽다리 분이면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인데 가격대가 굉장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 어, 만 원씩 할인해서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타원 농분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 아이도 인기 많았죠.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 십구, 그 다음에 어, 십육, 살짝 어, 요렇게 타원형입니다.
그래서 철화 같은 아이 식재해놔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원이죠. 이 아이도 오늘은 만 원만 할인해 드립니다. <laughs> 만 원만 할인해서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어, 구슬 같은 거, 보석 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 보석 박아 주셔도 괜찮아요. 보석 박아줘도 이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 오늘 얼, 얼마까지죠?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가을 버전이라는가 느낌이 또 새로운 것 같아요. 세트 육만 원입니다. 불금에 보내드리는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 올려드리면서, 어, 사만 원짜리 사각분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어, 어, 몇이죠? 이게 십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각각, 어, 만 원씩 할인해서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팔만, 이만 원 할인되는 거죠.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리고, 어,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아마 중간중간, 어, 전에 올렸던 영상 짜집기로 올라갈 거예요. 시간이 늦었어요. <laughs> 봉봉이가, 어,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이, 어, 이사했다고 이제 지인분들이 찾아오다 보니까, 어, 수다 떨다가 시간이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어, 중간에 먼저 해드렸던 아이들 또 영상 마저, 어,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어, 또 영상, 저, 오후 영상, 오전 영상, 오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